어떤 회사를 가면 분위기가 대단히 활기차고 역동적이고 표정이 너무 밝아요. 그런데 어떤 회사를 가면 눈을 마주치지를 않아요. 그리고 너무 험악해. 어떨 경우에는 그냥 들어가는 게 두려워. 왜 이럴까요? 여러분의 일터를 변화시키려고 한다면 방법이 있습니다. 감사를 통해 전이현상을 일으키십시오. 예를 들어 여러분 이런 책들 아십니까? 내가 행복하면 모두가 행복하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내가 행복할 때만이 모두가 행복한 삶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또 행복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은요, BBC 방송국에서 어떤 한 마을을 가지고 실제 실험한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한 마을에 가가지고 인터뷰를 다 마을 주민을 한 겁니다. 세상에 행복한지 불행한지, 불행한 사람은 왜 불행한지, 행복한 사람은 왜 행복한지. 그래서 그 마을 지도를 만들었어요. 그런 놀라운 결과를 발견했습니다. 행복하다고 말한 사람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불행하다고 말했거나 과거에 자살을 시도한 일이 있거나 엄청난 고난 속에 있었던 사람들, 그래서 결코 인생이 행복하지 않았다 말한 사람들은 그들끼리 또 다 네트워크가 되는 겁니다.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행복은 행복한 사람들끼리의 전현상을, 불행도 불행한 사람들끼리의 전현상을 일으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또 이런 책도 있습니다. 행복은 전염된다. 하버드대에서 만든 책인데 저희 집에 이런 주제의 책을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행복이 전이 되는구나. 그래서 행복한 가정의 구성원들은 모두가 행복해요. 왜? 서로가 행복이 전이되기 때문에. 근데 불행한 가족의 구성원들을 만나게 되면요, 모두가 표정이 어두워요. 그리고 그 불행이 부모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녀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구성원 모두에게 전이현상이 일어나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회사라는 조직에서도 마찬가지로 나타나요. 어떤 회사를 가면 분위기가 대단히 활기차고 역동적이고 표정이 너무 밝아요. 그런데 어떤 회사를 가면 눈을 마주치지를 않아요. 그리고 너무 험악해. 어떨 경우에는 그냥 들어가는 게 두려워. 왜 이럴까요? 각 회사마다 문화가 있는데 감사가 넘치는 문화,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 칭찬하는 문화, 이런 회사는요, 분위기가 살아있어요.
이런 회사는 창의적이고, 이런 회사는 주도적이고, 이런 회사는 직원들도 다 적극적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회사를 다니기를 원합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다니는 회사는 어떤 분위기를 갖고 있죠? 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감사의 명령을 가지고 일터로 나간 그리스도의 사신들입니다. 우리는 평화의 사신, 감사의 사신으로 내가 있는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감사를 전이시켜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아, 우리 회사는 원래 이런데요? 가 아니라 내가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침으로 말미암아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감사의 영향을 받는, 그래서 우리 조직이 나로 말미암아 보다 긍정적이고 창의적이고 활기차고 이런 주도적인 문화로 바뀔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이지만 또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축복의 통로가 되기 위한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있는 그 소속된 곳에서, 그게 가정이던 그게 기업이던 그게 어떤 작은 가게이던 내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일할 맛이 나고 살 맛이 나고 보다 행복하고 보다 서로에게 긍정적이고 또한 창의적이고 진취적인 그런 태도를 가질 수 있도록, 그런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빛과 소금의 삶인데 이런 삶으로 변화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